안녕하십니까. 법조경력 40년의 공증인 이상석 변호사입니다. 최근 어느 변호사가 자기가 맡은 사건에서 세 번이나 법정에 나가지 않는 바람에 3회 쌍방 불출석, 즉 쌍불에 의한 소취하 간주로 문제가 되고 있다는 기사가 뜨자 쌍불이나 소취하 간주가 뭐냐는 질문이 많이 쏟아져 오늘은 쌍불, 소취하 간주에 대하여 알기 쉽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소취하 간주란 원고가 소를 제기한 후 소송을 건 원고, 소송을 당한 피고, 양쪽 당사자가 재판기일에 법정에 출석하라는 적법한 기일 통지를 받고도 변론 준비기일이나 변론기일에 2회 불출석, 쌍방 불출석, 즉 쌍불한 경우에는 법원에서는 소송을 더 이상 진행하지 않고 일단 휴지, 멈춤 상태가 되는데요. 이때 당사자가 1개월 이내에 기일 지정 신청을 하면 소송이 종료되지 않고 다시 살아나 계속되지만 1개월 이내에 기일 지정 신청을 하지 않거나 기일 지정 신청을 했더라도 다시 정해진 변론기일, 변론 준비기일에 또 양쪽 당사자가 불출석하면 쌍불 3회 불출석으로 소의 취하가 있는 것으로 보는데 이를 소취하 간주라고 합니다. 민사소송법 제268조 제1항 내지 제3항에 규정되어 있지요. 이때 쌍불은 연속 불출석뿐만 아니라 징검다리 불출석도 포함되므로 소송이 장기간 계속되고 있는 경우에는 한참 전에 쌍불했던 걸 잊어먹지 않도록 빨간 표시를 해놓는 등 특별히 조심해야겠지요. 다만 항소심에서 3회 쌍불을 계산할 때는 1심에서의 쌍불 전과는 포함시키지 않습니다.
한편 항소심에서 3회 불출석한 경우에는 민소법 제268조 제4항에 따라 항소 취하로 간주돼 1심 판결은 살아남지요. 항소하면 1심 판결까지 포함해서 사건 전부가 확정이 차단됐다가 2심에서 항소인이 3회 불출석으로 항소취하 간주가 되면 항소심은 실효되고 1심 판결이 확정되는 것입니다. 즉 소취하로 간주되면 1심 판결까지 소멸되는 데 비하여 항소취하로 간주되면 일부 승소했던 1심 판결은 살아남아 그 1심 판결이 확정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원고가 10억 원을 청구했는데 1심에서 9억 원을 일부 승소하자 기세 등등하여 완승을 노리고 항소했다가 2심 도중 갈수록 전망이 어두워지니까 에라 1심 판결이라도 받아들이고 재판 끝내자 이렇게 맘먹고 2심 재판을 그만두려면 항소만을 취하하면 되는데 실수로 소취하를 해버리면 9억 원 승소한 1심 판결 등 모든 원심 절차들까지 몽땅 소멸해버림으로 큰 낭패가 아닐 수 없습니다. 소취하가 뭐고 항소취하가 뭔지 확실히 공부해서 각별히 조심할 일이겠지요. 다시 반복하자면 항소심에서 항소취하를 하면 1심 판결이 살아남아 확정되지만 항소심에서 소취하를 하면 제1심의 소송행위, 제1심 종국 판결, 제2심에서 취하 전까지 행한 소송행위가 모두 실효되고 만다는 것입니다. 한편 항소심에서 항소취하를 하는 경우에는 상대방의 동의가 필요 없이 혼자 취할 수 있지만 항소취하가 아닌 소취하를 하고자 할 경우에는 대부분 상대방의 동의를 필요로 합니다. 따라서 상대방도 소취하가 뭐고 항소취하가 뭔지 확실히 알아야 항소인이 소취하하겠다고 했을 때 재빨리 동의해 줄 수 있겠지요. 또한 원고는 불출석하고 피고만 출석했을 경우에 쌍불로 만들려면 피고가 변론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이게 소송 기술이라는 거지요. 그러고 보면 지식을 따라 행하는 것이야말로 뜻밖의 손해를 예방하는 첩경이 아닐 수 없습니다.